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누군가가 우리 친구들을 속이고 자신이 좋은 것만 가지려고 한다면 어떻겠어요? 무지무지 화가 나겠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어떻게 지켜주시는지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야곱을 속이는 외삼촌 라반. 야곱은 베델을 지나 밧단 아람으로 갔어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지냈죠. 외삼촌 라반에게는 딸이 두 명 있었어요. 첫째 딸은 레아, 둘째 딸은 라헬이었어요. 야곱은 둘째 라헬에게 반해버렸어요. 삼촌, 제가 라헬을 위하여 7년을 일하겠어요. 그러니 라헬을 저의 아내로 주세요. 그래, 라헬 말이냐? 라헬을 다른 곳에 시집 보내는 것보다는 너에게 보내는 것이 낫지. 그렇게 하자꾸나. 그렇게 야곱은 7년을 열심히 라헬을 위해 일했어요. 일을 하는 7년 동안 라헬 때문에 7년이 며칠같이 느껴졌어요. 룰루랄라. <laughs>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7년이 지났어요. 드디어 라헬과 결혼을 하게 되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결혼을 할 때 신부를 보여주지 않았어요. 낮에는 오신 손님들을 위해 잔치를 열고 밤이 되어서야 신랑과 신부는 만날 수 있었죠. 그렇지만 신부가 면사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얼굴을 제대로 볼 수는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이 되었어요. 아니, 라헬이 아니야. 삼촌! 삼촌! 무슨 일이냐, 야곱아? 삼촌, 어떻게 나를 속일 수가 있나요? 저는 분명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7년을 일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라헬이 아니라 레아잖아요. 난 또 무슨 일이라고. 야곱아, 이곳에서는 언니보다 동생이 먼저 결혼하는 법이 없다. 그러니 7년을 더 일하도록 해라. 그럼 너에게 라헬도 주마. 어떠냐?
야곱은 하는 수 없이 7년을 또 일했어요. 그렇게 7년 뒤 야곱은 라헬과도 결혼했어요.
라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라헬뿐이야.
<laughs> 나도 그래요, 야곱. 야곱은 레아보다 라헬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다시 7년 동안을 삼촌을 위해 일했어요. 하지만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그녀에게 아이를 갖게 해주셨지요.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이렇게 넷을 낳고 나니 라헬이 질투가 났어요.
야곱, 내게 자식을 낳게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당장 죽겠어요.
야곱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
아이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을 내가 하란 말이오?
라헬은 자신을 대신해 자신의 시녀 빌하를 야곱에게 주었어요. 그리고 라헬은 시녀 빌하를 통해 단과 납달리를 낳았죠. 그러자 레아가 이에 질세라 자신의 시녀 실바를 야곱에게 주어 아내 삼게 했지요. 그래서 갓과 아셀이 태어났어요. 레아는 기뻤지만 자신에게 아들이 태어나길 소망했어요.
내가 다시 아이를 낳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어요. 레아는 잇사갈과 스불론과 딸 디나를 낳았죠. 하나님께서는 라헬도 기억하셨어요. 라헬의 뱃속에 아기 문을 열어주셨어요. 라헬은 임신해서 요셉을 낳았죠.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아주 많이 축복하셨어요.
삼촌, 제가 이곳에 와서 아내도 얻었고 이제 아내들과 함께 떠나게 해주세요. 제가 삼촌을 위해 열심히 일한 것 알고 계시죠?
야곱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시어 나에게 복이 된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 나와 함께 살자꾸나. 이렇게 하자. 앞으로 일한 만큼 돈을 주마. 얼마를 원하느냐?
삼촌, 삼촌께서도 아시다시피 저는 삼촌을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셔서 삼촌의 양떼들이 많아졌고 삼촌은 부유해졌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제가 삼촌의 양떼를 돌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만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제게 주십시오. 이외에 나에게 다른 것이 있을 시에는 내가 도둑질한 것으로 아셔도 됩니다.
바보 아니야. <laughs> 잘 되었어. 그래, 야곱아. 그렇게 하자꾸나.
다음날 라반은 숫 염소 중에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 염소 중 흰 바탕에 무늬 있는 것과 점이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남은 양들을 야곱이 치게 했어요. 야곱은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가지를 양떼들이 물을 먹는 곳에 두어 물을 먹으면서 보게 했어요.
자자, 잘들 먹고 건강한 새끼를 가지렴.
양들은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베게 되어 얼룩무늬와 점이 있는 것을 낳았죠. 또 튼튼한 양이 새끼를 벨 때 그 가지를 곁에서 자꾸 보게 하고 새끼가 생기게 했어요. 반대로 약한 양에게는 그 가지를 절대 보여주지 않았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말이 안 되지만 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이 많아져서 야곱의 양이 아주 많아지게 하셨죠. 점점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었고 튼튼하고 좋은 양은 야곱의 양이 되었어요. 야곱이 매우 부자가 되어 양떼와 종과 낙타와 나귀가 아주 많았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야곱 이야기 잘 들었나요? 야곱은 일하는 7년이 왜 며칠같이 느껴졌나요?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게 왜 속임을 당하게 되었을까요? 외삼촌이 자신을 속이는 것을 알면서도 야곱은 어떻게 했나요? 점점 라반의 양은 약한 것만 많아지고 야곱의 양은 점점 더 튼튼하고 좋은 것으로 많아지게 된 것을 외삼촌 라반이 알게 된다면 야곱은 어떻게 될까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